아, 저 주말 그 녹화, 오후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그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는 그 다른 사람, 사람들한테 그 음악광이다 이런 얘기를 듣거든요. 내가 그 인터넷 그 도메인 클래식 살롱이라는 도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내가 또 블로그를 합니다. 유튜브 외에도 블로그를 하는데 그 이승열 살롱 점 한국이라는 그런 순수 한글로 된 이제, 에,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요. 이 블로그를 접속해서 보면은 이제 그, 어, 가상의 음악 감상실이라는 그 메뉴가 있어요. 그 메뉴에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그, 어, 클래식 음악들을 올려놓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평소에 음악도 뭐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좀 많이 듣는 편이고 그래가지고 음악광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는데요. 정말 그래도 이승열이는 세 발의 피입니다. 진짜 음악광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중앙일보를 저 읽어보니까 굉장히 진짜 음악광들이 있길래 그런 음악광들을 내가 소개하고 싶어서 이제 그 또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앙일보에 올라온 진짜 음악광들에 관한 얘기를 내가 그 기사를 직접 읽어가면서 그렇게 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사를 읽는 그런 화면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어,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 음악광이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 나보다도 더한 그런 굉장한 음악광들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예, 중앙일보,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 보면 이제 제목이 이런 기, 음, 제목의 기사가 나옵니다. 삼 일에 한 번꼴로 음악회 관람. 일 년에, 에, 관람료만 천만 원 써도 행복. 대단하죠. 음악회 관람료만 나가는 돈이 천만 원이 나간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떤 순간에 음악과 만날까? 다시 음악을 찾아가는 이유는 뭘까? 여기에 사흘에 한 번꼴로 음악회장에 가는 사람들이 있다. 지난해 백이십 번 이상 티켓을 구매해서 클래식 음악을 들었던 사람들이다. 재산이 특별히 넉넉하거나 시간이 많은 이들은 아니다. 학원 강사인 김마리 씨, 금융보험사 과장인 마금선 씨다. 한 해 공연 티켓 값으로 적게는 오백만 원, 많게는 천만 원까지 썼다. 수입의 상당 부분이지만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고 얻을 만한 귀중한 경험이 음악회장에 있다고 했다. 거의 모든 공연장에서 만날 수 있는 헤비고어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이렇게 돈을 써도 말이죠. 돈을 써도 그 아까운 생각이 안 들 만큼 그렇게 그 음악회 현장에 가 있으면은 정신적으로, 어, 얻는 것이 많다. 정신적인 위안을 얻는다. 그것이죠. 그래서 그, 어, 티켓값, 티켓값으로만 일 년에 천만 원씩 나가도, 어, 그것이 별로 아깝게 생각이 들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와 친구의 죽음. 그때 음악에 미쳤다. 아버지가 죽고 친구가 죽었을 때 그때서부터 음악에 미쳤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여자입니다. 김마리 씨가 연주자들에게 사인을 받은 책들을 들고 있다. 이천십삼 년부터 모았다. 이게 연주자들로부터 이제 사인을 꼭꼭 받는다는 것이죠. 이 사인을 받은 노트들입니다. 이걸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연주자들로부터 이 사인을 받았다고 하네요. 김마리 씨가 음악회에 가장 많이 갔던 때는 이천십팔 년 백칠십 번이었다. 이천십팔 년에 백칠십 번을 라이브 음악을 들으러 이제 음악회를 갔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칠 년 말부터 음악회를 다녔는데 평균 백이십 번 내지 백삼십 번을 받고 지난해에는 백삼십 번을 참석했다는 겁니다. 십삼 년 전 공연장을 찾았을 때 답 없는 질문이 있었다. 대학에서 수학을 전공하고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던 그는 학원 강사 일을 시작했다. 휴일도 없이 일했다. 잠자고 밥 먹는 시간 빼고 일을 하다 보니 사람이 껍데기만 남았다.
그러니까 휴일도 없이 일했고 잠자고 밥 먹는 시간 외에는 전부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지내, 지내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피폐할 대로 피폐하고 껍데기인 육체만 남았다. 어, 정신적인, 정신적으로 다 고갈되었다. 이것이죠. 그런 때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 연이어 친구를 잃었다. 아버지는 괜찮을 줄 알고 병원에 계시다가 갑자기, 그리고 친구는 유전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스물여덟의 사회생활도 아무것도 못해보고 김 씨는 어려서부터 음반을 많이 들었지만 이때만큼은 녹음된 음악에서 아무런 위로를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서부터 그 음악을 많이 들었다고 하네요. 근데 음악을 들은 것이 이제 음반, 주로 이제 음반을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친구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때서부터는 더 이상 음반으로 듣는 음악은 매력이 없었다고 것이죠. 그때부터부터 음악회장을 쫓아다녔다는 겁니다. 친구 권유로 음악회장에 갔는데 피아니스트 김정원이 연주하는 전람회의 그림이었다. 무소르그스키 역시 친구가 세상을 떠난 후 화가였던 그를 추모하기 위해서 이 곡을 작곡했다. 김 씨는 인생의 희노애락이 하나하나 들어왔다. 음악의 마지막 부분 키예프의 대문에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티켓에 미친 것처럼 예매 사이트를 들락거렸다. 학원에서 퇴근하면 새벽 두 시였는데 컴퓨터로 음악회를 고르며 쉬었다. 학원에서 퇴근하면 그 시간이 새벽 두 시였는데 그렇게 새벽 두 시에 야심한 시간에 쉴, 잠들 생각도 안 하고 곧바로 인터넷 컴퓨터로 인터넷을 뒤져가지고 음악회에 티켓을 끊었다 것이죠. 이때부터 거의 매일 음악회를 다녔다. 일을 절반으로 줄였고 휴일에는 두세 개씩 공연을 봤다. 곡목 해설이 있는 프로그램북과 티켓을 모았더니 열 박스가 넘었다고 한다. 엄청납니다. 음악회 그 티켓, 티켓 있잖아요. 음악회 티켓을 모았더니 종이 박스로 열 박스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해에 천만 원씩 어, 티켓 값으로 나간다고 하죠. 그는 덕질 십 년이 넘었으니 한국 청중이 어떤 공연을 하는지 어느 좌석부터 예매하는지 파악까지 하게 되더라고 했다.
이렇게 음악회장에 쫓아다닌 지가 어느덧 십 년이 되다 보니까 한국 청, 청중이 어떤 공연을 원하는지, 어느 좌석부터 예매하는지까지도 알게 되더라고 이제 합니다. 천편 넘게 본 음악회 중 김 씨는 지휘자 고 마리스 얀손스의 공연들을 최고로 꼽았다. 이천십이 년 바이에른 방송교향악단과 내한했을 때부터 전부 찾아들었다. 알프스 교향곡, 불쇠, 신세계로부터 교향곡까지 싫은 게 하나도 없는 지휘자였다. 그는 좋았던 공연의 기준은 연주자와 교감을 했느냐다라고 했다. 김 씨는 내 삶의 유일한 출구가 공연 보는 것이라고 했다. 자기의 그 삭막한 인생에 그, 어, 삭막한 인생의 유일한 출구가 공연 보는 것이라는 겁니다. 어, 눈만 뜨면 학원에 나가서, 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어, 잠자고 먹는 시간 외에는 전부 아이들을 가리키는 데만 몰두하는, 그래서 정신적으로 피폐해질 대로 피폐했고, 더 이상 자기의 삶이 이 삭막해질 때, 자기 인생이 삭막하다고 느껴질 때, 그때 이런 그 라이브 음악을 듣는 것에서, 어, 자기 인생이 삭막하고 건조하다는 그런 그, 어, 어, 그런 그 뭐라고 하나, 아, 그런 탈, 박탈감에서, 어, 탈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즐겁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기 위해 음악을 듣는다. 즐겁기 위해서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말이죠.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음악을 듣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 말을 거꾸로 하면 음악을 듣지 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정신이 더 이상 피폐해져서 생을 영위할 수가 없다. 아, 그겁니다. 그는 꼭 돈 많은 사람만 클래식 공연장에 자주 갈 수 있다는 생각은 틀렸다. 관심과 안목이 생기면 얼마든지 합리적 돈으로 위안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다. 참 대단한 그, 음악광이죠. 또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마라톤 십오 년, 독서 일일 일 권, 무엇이든 빠지다 이제는 클래식. 마라톤을 십오 년에 했고, 십오 년 동안 마라톤에 빠졌었고, 독서를 하루에 한 권을 했고, 그랬으나 그래도 마음에 뭔가 허전했다. 음. 그러던 것이 클래식 음악을 듣고 이 허전함을 메울 수 있었다. 아, 그겁니다. 이 사람이 양쪽 손으로 손을 판쩍 들어서 이 티켓이 연결된 거를 종이 줄을 들고 있잖아요. 이게 다 티켓입니다. 이게 라이브 음악회 티켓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만세를 부른 겁니다. 이 사람 이름이 이제 마금선이라는 사람이네요. 마금선 씨는 음악회를 집중적으로 본 지 일 년 만에 티켓 백이십 장을 모았다. 마금선 씨는 이십일 년째 금융보험회사에 다니고 있다. 뭐든지 한번 빠지면 깊이 들어가는 성격이다. 십오 년 동안 마라톤을 뛰었고 삼 년 동안 하루에 한 권 읽을 정도로 독서에도 빠졌다. 책 속에서 음악과 연결됐다. 클래식 책도 많이 읽었더니 말로 설명된 것을 어, 귀로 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또 하나의 연결고리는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자신에게 죽음이란 모차르트를 들을 수 없는 것이라 했다는 대목을 읽고 도대체 음악이란 게 어떻길래 하는 질문이 생겼다. 여러분들 그 과학자 아인슈타인 아시죠? 음. 상대성 이론을 그, 어, 연구한 그 아인슈타인. 이 아인슈타인이 또 음악광이었었나 봐요. 참 아인슈타인이 음악광이었다는 거는 처음 또 알게 되는 사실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말이죠. 내게 죽음이란 거는 모차르트, 모차르트의 음악을 들을 수 없을 때 그것을 죽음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다 이랬다는 겁니다. 음, 아인슈타인도 참 음악광이었었나 봅니다. 음악과 별로 상관없이 살던 그가 본격적으로 티켓팅을 시작한 건 불과 일 년여 전이다. 이천십팔 년 연말 오페라 라보엠으로 시작해 서울 예술의 전당 신년음악회, 다음에는 교향악단 연주, 협주곡 공연으로 범위를 넓혀갔다. 본지가 의뢰한 조사 결과 서울 예술의 전당 회원 중 마씨는 지난해 예매 건수 백일 회로 이 위에 올랐다. 특히 예술의 전당 주최 교향악 축제, 대학 오케스트라 축제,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정기 공연 등 시리즈물을 설립하는 식으로 많은 공연을 다녔다. 주말에는 오전 열한 시 공연이 끝나면 오후 다섯 시 공연을 받고 롯데 콘서트홀과 세종문화회관까지 더하면 백이십 회 정도 관람했다고 했다.
책을 보며 알고 싶었던 음악의 기쁨을 그는 발견했을까? 마시는 알고 싶다, 듣고 싶다 해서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음악을 알고 싶다, 듣고 싶다 해서 시작했는데 이제는 정말 좋아하는 단계까지 이제 왔다. 어느 경지에 들어간 것 같다 이겁니다. 이제 즐기는 단계로 가고 싶다고 했다. 예술가들이 만든 세계를 어떻게 다 알겠나. 단지 이런 느낌은 든다. 행복하다, 신비롭다, 황홀하다는 생각. 밤하늘 은하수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해도 감탄할 수 있는 것처럼. 지난해 공연 중에는 노브라트 오페라단의 나비 부인이 가장 좋았고, 올해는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의 모차르트 교향곡 전곡 시리즈를 전부 예매해 놓았다. 해박한 지식이 없어도 음악 자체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신비로워 마약처럼 빠졌다. 음악회장에 앉아있으면 삶의 기쁨, 존재의 기쁨이 느껴진다. 그러니까 음악을 어떤 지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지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건 없지만, 그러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음? 그런 신비로움이 자기를 압도했다고 하시죠. 그러니까 말로, 말이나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음악의 신비로움이 자기를 마약처, 마약처럼 덮쳤다 이거예요. 음악회장에 앉아있으면 삶의 기쁨, 존재의 기쁨이 느껴진다. 그러니까 음악회장에 앉아서 라이브 음악을 듣고 있다 보면은 내가 살아있다는 기쁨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아, 내가 진짜 삶의 기쁨을 이런 때 느끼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대단한 음악광이죠. 근데 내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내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이 마금선 씨는 토 이제 그 마라톤을 십오 년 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운동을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이 십오 년 동안 마라톤을, 마라톤에 아주 그 몰-, 몰두했었다 이러는 거 보면은 굉장히 동적인 과격한 운동을 좋아했던 사람인데, 여기서 특이한 점이 있네요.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요, 이렇게 마라톤에 굉장히 빠져들 만큼 활동적이고 과격한 운동을 좋아, 좋아하는 그런 그 습성을 가진 사람은요, 이 정적인 클래식을 싫어합니다. 대부분 싫어해요.
이 운동에 빠진, 운동에 아주 그 몰두하는 사람치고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열 사람이면 열 사람, 백 사람이면 백 사람 다 없어요. 그러니까 운동과 클래식 음악은 음, 좀 이렇게 그, 어, 완전히 극과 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십오 년 동안 마라톤에 푹 빠져있던 그런 운동 매니아가 클래식 음악에 이렇게 몰입했다는 거는 이게 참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 마금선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뭐 이 여자, 앞에서 이, 이, 얘기한 이 김마리 씨 이 여자는 어려서부터 부터 음악을 듣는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려서, 어려서부터 들은 음악은 이제 주로 음반을 통해서 들었는데, 자기 아버지가 죽고, 어, 절친한 친구가 죽었을 때 그때서부터는 더 이상, 어, 음반에 녹음된 그런 음악은 어떤 감흥도 주지 못했다. 그때서부터 직접 생음악 현장에 쫓아다녔다고 하죠. 그러니까 뭐 이 여자는 음악광이라 하더라도 어렸을 때서부터 음악을 듣는 그런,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별로 뭐 이상하게 생각될 될 것이 없는데, 이 마금선 씨가 참 드문 케이스다고 합니다. 이 아까도 얘기지만 그 과격한 운동에 몰두하던 사람은 절대 클래식의 매력을 안 느낍니다. 음. 운동 매니아는 클래식에 절대 몰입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음악과 클래식이라는 건 이거는 아주 물과 불의 관계라고나 할까요? 그 정도입니다. 근데 십오 년 동안 마라톤에 몰입했던 사람이 이 라이브 클래식 음악 현장에 쫓아다닌다. 이건 아주 굉장히 희귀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도 뭐 다른 사람들로부터 음악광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지만은 이런 사람들에다 비교하면 나는 뭐 새발의 피다. 그래서 굉장한 음악광이다. 그래서 굉장한 음악광 두 사람을 여러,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녹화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